안녕하세요. 서정화의 지금고전입니다. 주나라의 궁, 종묘와 명당의 여덟 번째 단계입니다. 지난 시간에 논했듯이 유학에서의 정치적 이상향을 실천하는 특정 장소의 대명사인 명당은 천자국 주나라의 초대왕 무왕이 세자 시절 부왕인 문왕의 명에 의해 벽옹에 연건했던 높은 대, 즉 고대의 구조물 영대라는 것으로 착안한 새로운 명칭이었습니다. 즉 영대의 표현은 주나라 초기를 서술한 문장에서부터 나타나는 반면 명당은 전국시대부터 나타나는 표현입니다. 그것들 글자 자체의 뜻을 풀어서 보면 영대는 고대 형식의 훌륭한 군주의 대라 할 수 있고요. 명당은 당으로 높이 돋은 총명한 군주의 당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영대의 영자는 그 영험하고 신령스러움이 통치자로서의 훌륭함, 통치 능력의 영험함, 이런 의미를 담은 표현입니다. 따라서 하늘과도 소통할 수 있는 명군이라는 뉘앙스가 깔려있는 것입니다. 그러하니 천자의 대가 영대가 됨은 어법상 당연한 수식인 것입니다. 영대나 명당이나 그 단어의 출현 시기만 다를 뿐 그 문자에 담긴 의미는 다르지 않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군주의 상징적 통치 장소인 영대에 하늘과 소통할 수 있는 명군의 대라는 함의가 있는 것은 그의 직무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현대에는 각국의 달력을 누가 어떤 방식으로 만들 것을 무력으로 강제하는 경우는 없지만 자연스럽게 거의 모두가 통일된 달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세기까지 중국 문화권에서는 달력을 만들어 반포하는 책무와 권리가 천자에게 있는 것이라고 여겨져 왔습니다. 그런데 고대에는 그것이 결코 권리 차원이 아니라 성인만이 할 수 있는, 이 경우는 천자를 말합니다. 성인만이 할 수 있는 고유한 능력이면서 중요한 책무였습니다. 농경사회에서 일반 실용력인 음력과 농무력인 절기력, 태양력이죠. 이 절기력을 실제의 자연시간에 어긋남 없이 정밀하게 계산해서 책력을 만드는 일은 나름의 고도의 축적된 기술과 유능한 인재, 그리고 충분한 재정을 필요로 하는 일입니다. 자연의 절기를 바로잡는 일은 최고 통치자의 현실적인 존재 이유였을 뿐만 아니라 그 책무는 유학사상의 기저에 깔려있는 관념에도 녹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진시대를 지난 후대에는 천자의 실제적인 통치 거소였던 영대가 하늘을 관찰하고 하늘과 소통하는 지점이라는 상징성이 부여된 것입니다.
한나라 때가 되면 벽옹과 명당과 영대를 각기 특화된 기능의 장소로 구분해서 인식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벽옹은 나라에서 운영하는 교육 장소로, 명당은 정치 의례를 이행하는 장소로, 그리고 영대는 천문을 관측하는 장소로 인식해서 이론화를 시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벽옹, 명당, 영대를 이른바 삼옹이라는 표현으로 묶어 개념화시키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 선진시대 양한시대를 기술한 전적에서 삼옹이라는 표현은 한서와 후한서에만 등장합니다. 한서 경십삼왕전 편의 삼옹궁이라는 문자를 후한의 유학자 응소가 벽옹, 명당, 영대라고 해석하였는데요. 그렇게 최초로 해석한 사람은 지금 현재로서는 바로 그 응소가 처음입니다. 뒤에 전이라는 표현이 나오기 때문에 당과 전의 차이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왕조의 궁전을 보면 궁전 내 주요 건축물에 경복궁의 경우는 근정전, 강녕전, 교태전, 창덕궁의 경우는 인정전, 선정전, 대조전 등과 같은 전각 전자가 붙어져 있습니다. 당은 구조물을 올릴 용도로서 지면보다 높이 올린 방형의 평평한 바닥을 의미하고요. 전은 규모가 큰 당인 대당을 의미합니다. 당이라는 표현이 이미 주나라 때에도 있었던 것에 반해서 축조물로서의 전은 그보다 훨씬 후대인 진시황제 때를 전후한 시기에 쓰이기 시작하는 표현입니다. 진시황제는 천하통일을 이룬 직후인 기원전 220년에 감천궁의 정전 용도로서의 전전을 짓기 시작하였는데요. 그때 궁 안의 건축물에 처음으로 전이라는 명칭을 사용하였습니다. 그 후 황궁 내 여러 건축물에 전자를 붙인 이름들이 부여됩니다. 전이 궁전의 건축물 명칭에 부과된 상황과 배경에 대해 당나라 때 서견이 찬술한 초학기에서 간략하게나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요. 진시황제의 재상 이사가 지었다고 하는 창힐편에서 전은 대당이다 라고 하였는데 상나라, 주나라 시대 이전에는 그 명칭이 기재되지 않았었다. 생각해보니 사기 진시황 본기 편에서 처음으로 전전이란 표현이 시작되었다.
한서의 기록에는 감천, 함덕, 봉황, 명광, 고문, 기린, 백호, 금화 등등의 여러 전들이 있다. 역대 전의 명칭은 잘 이어지기도 하고 혹 바뀌기도 하였는데 위진시대의 위나라만 태극전이었고 진나라 이후로는 모두 정전으로 명명하였다. 이상을 근거로 본다면 전은 한마디로 당이 됩니다. 이렇듯 그 기원과 기능면에서 전은 당과 동의어라 할 수 있지만 그것들이 대외적 중요도에 의해 전과 당으로 구분하여 불리어졌습니다. 그러나 주나라 때에는 신분에 따른 구분은 따로 명시하지 않았으며 그냥 당이라고 하거나 경우에 따라서 영대 같은 대로 명명했을 뿐입니다. 이 점을 참고하시고 계속 보겠습니다. 명당이 주나라 문왕의 통치 거소라고 했던 맹자의 설명과 다르게 그것이 중국의 신화시대 인물인 황제가 만든 것이라는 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황제의 명당이라는 것을 최초로 조성한 군주가 바로 한나라 무제입니다. 공옥대라는 방술가가 있었는데요. 그는 황제시대의 명당 도면이라는 것을 한무제에게 바쳤습니다. 무제는 그 말을 그대로 믿고 태산 주변을 지나는 강물인 문수 강가에 명당의 그 옛 모습 그대로 짓도록 명하였습니다. 사기 효무본기 편과 봉선서 편에서 그에 대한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태산의 동북쪽 기슭에 옛날에는 명당의 장소가 있었는데 그곳은 험준한 데다가 환히 트이지도 않았다. 주상께서, 즉 무제가 태산군의 봉고현 근방에 명당을 조성하고 싶어 하였지만 명당 제도에 대해 잘 알지 못했다. 제남사람 공옥대가 황제시대의 명당도를 바쳤다. 그 도면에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었다. 명당도 안에는 하나의 전이 있다. 전의 사면에는 벽이 없는데 띠풀로 지붕을 덮었고 배수로를 통하게 하였다. 궁의 담장을 빙 둘러서 복도를 만들었고 그 위로는 누대가 있다. 궁의 서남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곤륜이라 부르기로 규정했는데 천자는 그 궁의 출입문인 곤륜으로 들어가 명당에서 상제에게 절하며 사의례를 이행한다. 이에 주상께서 봉고현에 명령을 내려서 문수강가의 공옥대의 명당도와 똑같이 명당을 짓도록 했다. 명당에서 상제에게 절하며 사의례를 이행한다 라는 말은 사당에서 자신의 조상에게 제사 지내듯 상제에게 제례를 올린다는 의미가 내포된 것입니다. 이는 황제 자신을 상제의 후손으로 선포한 것이나 다름없는 행사입니다.
천자라는 표현도 하늘의 후손이기는 마찬가지인데요. 천과 상제에는 미묘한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그것 둘 다 갖겠다는 최고 권력자의 범우주적 욕심이 반영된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맹자의 전국시대를 지나 한나라 때가 되면 명당이라는 곳이 훌륭한 군주의 통치 장소로서가 아니라 마치 하늘의 상제에게 제례를 올리는 권위 있고 신성한 장소로 인식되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한나라 때 이후로 종묘를 군주의 통치 장소가 아닌 준엄한 제사용 건축물로 간주한 것입니다. 공옥대가 바친 명당도의 명당 지붕이 띠풀 지붕이라 서술되어 있지요. 주나라 때의 종묘 안 묘당의 지붕이 그와 같았음을 알려주는 기록이 있습니다. 춘추자전 환공 2년 기원전 710년 기록에 주나라 문왕의 종묘가 띠풀 지붕으로 만들어졌던 것을 근거해서 묘를 사치스럽게 꾸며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보시면요. 춘추경문에 기록된 하사월 송나라로부터 고대정을 취하여 무신일에 태묘에 들여놓은 일은 예가 아니다. 장애백이 간하면서 말하길 그 때문에 주나라 문왕의 덕을 상징하는 청묘가, 청묘는 맑고 깨끗한 종묘라는 의미입니다. 청묘가 띠풀 지붕이었던 것이니 그것은 그 검소함을 분명히 밝힌 것입니다. 라고 했다. 군주의 통치 의례를 하는 장소의 구조물 지붕이 너무나도 소박한 띠풀 지붕이었다고 하는 것은 사실 문왕과 무왕이 살았던 그 당시 기원전 11세기 이전이겠죠. 그 당시 주족의 건축 능력이나 기술적 한계 때문이었던 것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울러 전국시대에는 명당이라고 불리는 변방 밖의 임시적인 통치 의례 구조물을 조성했다는 기록이 있는 것으로 봐서 그 임시 가건물이 당 위에 벽체 없이 띠풀 지붕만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한서교사지 하편에도 한무제가 조성한 그 명당에 대한 기록이 똑같이 존재합니다. 사기는 전한 중기에 지어진 것이고요. 한서는 후한초에 저술된 것이죠. 그 저술 시기가 사마천과 반고의 나이 차이만큼의 약 100여 년 정도의 시차가 있습니다. 명당 주변 환경에 대한 묘사에 있어서 한서에서는 사기의 기록과 약간의 차이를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해당 부분만 보면 이렇습니다. 명당도 안에는 하나의 전이 있다. 전의 사면에는 벽이 없는데 띠풀로 지붕을 덮었다. 물길을 관통하게 하였는데 그 물길이 궁의 담장을 빙 둘러 있다. 복도를 만들었고 그 위로는 누대가 있다.
이는 앞 시간에서 논하였던 대대래기 명당편에서의 글인 명당이라는 것은 옛날에 있었던 것인데 그 터의 벽옥처럼 밖으로 둥글게 환포된 물길의 모습 때문에 벽옹이라고 한다 라는 글을 곧바로 연상시키게 합니다. 즉 한서교사지에서 묘사한 명당과 일반적으로 알려진 벽옹의 입지 환경은 다르지 않다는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명당이라는 단어를 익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들어봤을 법한 명당은 지리술수 분야인 풍수지리 이론에서 좋은 기운이 감도는 길지의 대명사로서의 명당일 것입니다. 명당 개념의 변천을 개략하면 이렇습니다. 맹자에게는 훌륭한 군주의 통치 거소였고요. 한무제에게는 하늘이 상제에게 제사 올리는 신성스러운 절대 권력의 장소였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그곳에 조상의 무덤을 조성하거나 집을 짓고 살면 자손 대대로 복을 누릴 수 있는 길지로서의 명당 개념이 더 익숙한 것 같습니다. 앞 시간에서 설명했듯이 한나라 때를 전후한 시기의 기록에서는 이른바 명당이 벽옹과 함께 거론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명당은 주나라 문왕과 무왕이 조성했다는 영대로부터 온 표현이고요. 역시 그 영대는 벽옹에 설치된 대였음을 이전 시간에 논한 바 있습니다. 고전의 여러 기록 속에서 명당이 어떠한 기능의 장소로 묘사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맹자와 순자의 글에서 보았듯이 명당은 통치행위, 외교 의례의 전당이었습니다. 그와 같은 관점은 전한말의 예학자 대성이 편찬한 예기의 명당의 편에 아주 상세히 기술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요. 옛날에 주공이 명당의 천자 자리에서 섭정왕으로서 제후들과 조의례를 하였다. 천자는 도끼 문양 병풍인 부의를 등지고 남향하여 선다. 세 명의 공작, 즉 삼공은 중앙 계단 앞에서 북향하는데 동쪽이 상석이다. 제후 여러 후작들의 자리는 동쪽 계단의 동쪽에서 서향하는데 북쪽이 상석이다. 제백 여러 백작의 나라들은 서쪽 계단의 서쪽에서 동향하는데 북쪽이 상석이다. 제자 여러 자작의 나라들은 정문의 동쪽에서 북향하는데 동쪽이 상석이다. 제남 여러 남작의 나라들은 정문의 서쪽에서 북향하는데 동쪽이 상석이다. 아홉 동이족의 나라는 동문 밖에서 서향하는데 북쪽이 상석이다. 여덟 남만족의 나라는 남문 밖에서 북향하는데 동쪽이 상석이다. 여섯 서융족의 나라는 서문 밖에서 동향하는데 남쪽이 상석이다. 다섯 북족의 나라는 북문 밖에서 남향하는데 동쪽이 상석이다.
이것이 주공의 명당에서의 자리 배치이니 명당이라는 것은 제후들 지위의 높고 낮음을 밝혀주는 것이다. 옛날에 은나라의 주왕이 천하를 혼란에 빠뜨려서 그 때문에 주공이 무왕의 곁에서 도우면서 그 이른바 패도했던 은나라의 주왕을 쳤다. 무왕이 붕어함에 무왕의 아들인 성왕이 너무 어려서 숙부가 되는 주공이 천자의 자리를 딛고 천하를 통치했다. 섭정의 6년에 명당에서 제후들과 조의례를 거행하였다. 의례제도를 제정하고 아악을 만들며 통일된 도량형을 반포하니 천하 사람들이 크게 귀복해왔다. 태묘는 천자의 명당이다. 이처럼 예기 명당의 편에서의 명당은 최고 통치자의 외교를 포함한 통치 거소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명당은 또한 선왕에 대한 제사 의례의 전당이기도 합니다. 예기 제례편 글을 보시겠습니다. 명당에서 선왕에게 사의례를 이행하는 것은 그러한 의례로서 천자가 제후들에게 그 효행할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다. 명당은 존현 교화의 전당이기도 합니다. 앞 시간에 보았던 백호통의 벽옹편의 글 일부만 다시 보겠습니다. 천자가 명당을 세운 것은 그곳에서 가르쳐 변화된 이를 배출하며 덕을 지닌 이를 종으로 삼고 도를 지닌 이를 중히 여기며 그러한 것들을 위한 것이다. 이렇듯 현자를 높여주고 사람들을 가르쳐서 변화시키는 일을 하는 곳이 명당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명당의 여러가지 기능들을 검토해 보았는데요. 시경대하편 문왕유성 시에서 이렇게 노래했지요. 사방에서 일렁이듯 몰려드네 황왕이신 임금님, 황왕은 위대한 군주이시네. 호경의 벽옹으로 서에서 동에서 남에서 북에서 열복하는 사모함이 없다면 귀복하지 않는다네. 이 시가는 벽옹이 통치행위 외교의례의 전당임을 알려주기에 충분합니다. 또 전한말의 유향과 후한대 허신의 글을 통해 보면 벽옹은 천자가 주최하는 연향의례의 전당이 됩니다. 유향의 서론에서는 벽옹은 천자가 향음 의례를 거행하는 장소이다 라 하였고요. 설문해자에서는 천자는 벽옹에서 향음 의례를 이행한다 라 하였습니다.
벽옹은 또한 존현 교화의 전당이 됩니다. 설원의 건본편과 수문편에는 훌륭한 학자가 스승으로 초빙되어 덕의 교화가 펼쳐지는 학궁으로서의 벽옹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스승도 없이 홀로 배우고 학우가 없으면 생각이 좁고 견문이 적다. 그러므로 벽옹에는 태양과 같이 광명한 사람인 소인을 두고 반궁에는 현인을 둔다 라고 하는 것이다. 천자는 벽옹이고 제후는 반궁이니 그로써 덕의 교화를 행한다. 여기에서 반궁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요. 반궁은 문왕과 무왕의 벽옹과 상대해서 주공의 장자 백금이 봉지로 받은 노나라의 벽옹의 기능을 하는 장소입니다. 반궁에 대한 것을 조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시경 문왕유성시를 잠깐 다시 보시겠습니다. 사방에서 일렁이듯 몰려드네 황왕이신 임금님, 황왕은 위대한 군주이시네. 호경의 벽옹으로 서에서 동에서 남에서 북에서 열복하는 사모함이 없다면 귀복하지 않는다네. 이렇듯 문왕유성시에서 호경의 벽옹을 동서남북 사방 천하 사람들이 귀복해 오는 곳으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다르게 노나라라고 하는 제후국에 속한 반궁은 그 주변 남쪽과 동쪽 지역 오랑캐들의 복속 정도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시경 노성편의 반수시인데요. 전장에서 돌아온 장수들이 공로를 치하하고 그와 관련된 존현 및 통치자로서의 의식을 거행하는 반궁의 기능이 종합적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즐겁구나. 반수강가에서 미나리를 캐고 있지. 노나라 제후 노후가 맹렬히 이르셨네. 그 날아가는 용 문양의 붉은 깃발을 보고 있으니 그 붉은 깃발들 여기저기서 펄럭이고 난세 모양 방울소리 딸랑딸랑 딸랑딸랑. 하급 병사든 지위 높은 장군이든 할 것 없이 아주 먼 곳으로부터 임금님을 따라 나아갔다네. 노후가 맹렬히 이르셨네. 그 말의 높은 발돋움이 힘차구나. 노후가 맹렬히 이르셨네. 방궁에 계시면서 음주의식을 베푸시네. 이윽고 맛 좋은 술 마시면서 고달팠던 행로에 노련하고 지혜로운 노신들에게 길이 은혜를 베푸시네. 저기 기나긴 길을 순행하여 여기 추악한 무리들을 꿇어앉혔네. 박디 밝은 노후께서 그 군주다운 덕을 밝게 펴셨네. 이전에 방궁을 지어놓았더니 회와 이가 복종해 오는 곳이 되네. 회는 노나라 남쪽의 그 회수 지역 오랑캐를 말하고요. 이는 노나라의 동쪽 지역 오랑캐를 말합니다.
범처럼 용맹한 호신들은 방궁에서 적장의 머리를 진언하네. 옥사를 잘 다루었던 고요처럼 심판을 잘 보는 현능한 신하들은 방궁에서 전장의 죄수들을 진언하네. 가지런히 정렬한 수많은 하급 장수들, 군인다운 덕의 마음 능히 넓힐 수 있었네. 씩씩한 위용이었지. 정벌길에서 동쪽 남쪽의 저 오랑캐들을 물리쳤지. 꽉 들어찬 거대한 대열, 소란스럽게 떠들지도 자화자찬의 양명도 하지 않네. 시끄럽게 다투는 송사로 하소연하지도 않고 방궁에서 자신들의 공로를 진언하여 바치네. 이 시에서 방궁은 마치 군주가 대대적인 음주 의례를 하는 곳, 그곳을 짓고 나니 회의의 오랑캐들이 복종해 오는 곳, 적장의 머리를 베어 바치고 포로들을 바치는 곳, 전장을 함께 다녀온 장병들이 자신들의 공훈을 서로 떠벌리거나 선양하려 하지 않은 채 군주에게 공훈을 바치는 곳 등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반수가에 있다는 그 방궁이 군주의 연향 및 통치 의례가 이루어지는 특정한 장소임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노나라 방궁의 주변 환경은 호경의 벽옹 입지 환경과 유사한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허신이 설문해자에 수록한 반에 대한 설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설문해자라는 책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설문학이라는 별도의 학문 분야가 있을 정도로 문자학에서 이 설문해자의 입지는 대단합니다. 후한 때 허신이 서기 100년부터 121년까지 20년 넘는 긴 시간 동안 혼신을 다해 저술한 책입니다. 설문해자는 저술자와 저술 시기가 명확하게 알려진 중국 최초의 자전인데요. 그 이전 시기 난해한 문헌들을 해독하는 데에 훌륭한 길잡이 역할을 하는 대작으로 인정받습니다. 경전의 지위로 올려서 보기도 합니다. 반은 제후가 향사례를 거행하는 궁이다. 서남쪽은 물길로 되어 있고 동북쪽은 담장처럼 되어 있다. 조자의 측면에서 물 숫자와 절반 반자는 모두 주요 글자들이 되며 절반 반자는 성음의 역할도 된다. 설문해자의 이 내용에 대해 문자 훈고학의 대가인 단옥재의 주석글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글은 청나라 때의 단옥재가 설문해자에서의 반궁의 반자를 주해한 글입니다. 그의 문자 훈고학자로서의 업적으로 보았을 때 그의 논설들은 중요한 자료가 되기에 충분합니다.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설문해자의 제후가 향사례를 거행하는 궁이다 라는 글에서 잔치 향자를 대서, 즉 서현은 지방 대도시 향자라고 주석했는데, 여기에서는 그의 동생 소서, 즉 서계의 주석에 의거한다. 단옥제가 이런 설명을 한 것은 이렇습니다. 향사례란 지방 대도시에서의 활쏘기 의례가 아니라 잔치 및 활쏘기 의례라고 주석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향자에는요, 지방 대도시라는 의미가 있어서 향사례를 지방의 대부, 즉 향대부가 주최하는 활쏘기 의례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잔치 향자의 의미도 있기 때문에 술잔치와 활쏘기 축제와 같은 의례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단옥제가 향사례를 지방의 대부, 즉 향대부가 주최하는 활쏘기 의례라고 해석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 이유는요. 향사례라는 것이 대부는 물론 제후와 천자 모두가 개별적으로 개최하는 의례이기 때문입니다. 번역문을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설문해자 책에서 옹의 전서체 글자 다음에 천자는 벽옹에서 향음 음주잔치 의례를 행한다 라고 한 것 역시 향음주 의례, 즉 음주 의례를 말한 것이다. 활쏘기 사의례를 따로 설명하지 않은 것은 잔치 의례인 향의례를 말함으로써 사 활쏘기 의례와 연관시킨 것이다. 노나라의 방궁이 노나라 제후의 통치 장소라고 하는 직접적인 설명은 없지만 적어도 그가 친히 거행하는 향음주 의례 등 제후의 의례 이행 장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궁이라는 곳은 제후의 통치 행위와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곳이 되는 것이죠. 시경의 문학유성시에서 노래한 호경에서의 동서남북 사방 천하 사람들이 귀복이라는 표현과 다르게 노나라라는 제후국에 속한 방궁은 그 주변 남쪽과 동쪽 지역 오랑캐들이 복속 정도로 표현되고 있는 점이 다릅니다. 백호통의 향사편에서는요, 천자가 현인을 눕혀주는 것을 어떠한 의례를 통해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벽옹이 존현 교화의 전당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죠. 왕이 된 자는 삼로를 아버지처럼 섬기고 오경을 형처럼 섬기는데 어째서일까? 효제의 덕을 펼쳐서 천하 사람들에게 보여주고자 한 것이다. 천자가 벽옹에 임해 있을 때에는 본인이 직접 웃옷을 벗고서 희생 제물을 가른다. 여기서 삼로는 모든 면에서 원숙하고 노련한 원로를 가리키고 오경은 인의 예지신이라는 다섯 가지 성품에 밝아서 외적인 사업과 내적인 심성을 잘 바로잡아 고칠 줄 아는 사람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벽옥처럼 강물이 환포에 지나는 자리에 위치하고 통치행위, 외교의례의 전당이라는 점, 제사 혹은 연향의례의 전당이라는 점, 그리고 존현, 교화의 전당이라는 점, 이러한 입지 환경과 기능 면에서 명당과 벽옹은 사실상 따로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이상 주나라의 궁 종묘와 명당의 8번째 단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